돼지 새끼를 품어준 호랑이의 충격적인 모성애 수준에 모두가 놀라웠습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 돼지 다섯 마리가 호랑이 줄무늬가 새겨진 옷을 입은 채로 우리 안에서 호랑이와 같이 지내는 모습이 포착돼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삼월 바이럴 콘텐츠 플랫폼에서 태국 동물원에 있는 호랑이의 사연이 소개되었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인 태국 동물원에 있던 호랑이는 몇 달 전 새끼 호랑이를 출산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새끼 호랑이들을 모두 잃으며 엄마 호랑이는 극심한 우울증을 겪었는데요. 사육사는 그런 엄마 호랑이를 보며 크게 걱정했습니다. 그러던 중 사육사에게 문득 엄마를 잃은 아기 돼지 다섯 마리가 생각났습니다. 사육사는 여러가지 생각들로 걱정스러웠지만 새끼를 잃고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는 호랑이를 위해 무엇이든 해야 했습니다. 사육사는 어린 돼지 형제들에게 호랑이 무늬 옷을 입혀 엄마 호랑이의 우리에 넣었습니다. 엄마 호랑이는 아기 돼지들을 한참 관찰하더니 잃었던 자신의 새끼들이 살아 돌아온 것처럼 기뻐하며 젖을 물리고 털을 핥아줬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어느 정도 적응 단계가 끝나면 새끼 돼지들의 호랑이 옷을 벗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호랑이는 새끼 돼지들을 지극정성으로 키웠습니다. 심지어 그 좋아하던 돼지고기까지 거부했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가족을 한 번씩 잃은 상처가 있던 엄마 호랑이와 아기 돼지 오형제는 이제는 서로의 상처를 치유해주며 완전한 가족이 된 엄마와 새끼의 진한 모성애를 보였습니다. 야생에서 무서운 사냥꾼인 호랑이가 동물원 우리에서 야생성을 어느 정도 잃었다 해도 육식동물이고 먹이감인 돼지 새끼를 자식처럼 돌본다는 것은 놀랍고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새끼 잃은 호랑이의 모성애는 놀랍고도 감동적입니다.